대개 보면 죽어있는 공간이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. 살짝 스쳐 지나갈 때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나는 정도의 스티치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만든 거지만 제가 봐도 소파 정말 괜찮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지난번에 저희 신상품 쇼츠에서 짧게 설명해 드렸어요. 지금은 품이 이제 런칭할 수 있는 시점이 돌아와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. 자, 이 제품은 요즘 등받이가 앞뒤로 움직이는 스윙 소파가 너무 많아요. 사실은 인기가 많은 것도 사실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스윙 소파는 아니에요. 그냥 일반적인 소파예요. 근데 약간 하이모던스러운 소파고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내렸을 때 소파가 널찍하죠. 상당히 아주 모던한 디자인의 소파가 되고, 이렇게 헤드는 단계별로 살짝 1단, 2단, 3단, 4단, 5단까지 돼요. 그 다음에 5단에서 내리실 때는 앞으로 살짝 힘줘서 눌렀다가 내리시면 다시 내려갑니다. 목이라든가 어깨라든가가 각도가 아주 잘 맞는 편안한 소파예요. 또 한 가지 특징이 대개 이 정도 크기, 이게 가죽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. 이 소파가 뭐 앞뒤, 전면, 후면 전체 다 2mm 가까운 통가죽을 사용을 하였고요. 등받이 곡선이라든가 이런 허리 곡선, 등 목 곡선, 그 다음에 코너, 대개 보면 죽어있는 공간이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코너도 이렇게 가구로 하고, 그 다음에 이 라인 코너에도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앉으셔서 이렇게 기대셔도 되고, 대개 보면 여기 헤드레스트가 없는데 여기 헤드를 올리신 상태에서 이렇게 길게 저쪽에 한 분이 누우셔도 되고, 이쪽에 한 분, 또 이쪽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누우셔서 뭐 이제 손님들이 많이 계실 때 서로 마주보고 대화라든가 가족들끼리 있을 때 그냥 편안하게 이쪽에서도 눕고 저쪽에서도 눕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소파예요. 요 팔걸이 같은 경우에는 소파가 등체가 있어서 팔걸이를 오르는 거를 하게 되면은 소파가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이렇게 빠질 수 있는 팔걸이를 했어요. 그래서 기계가 워낙 튼튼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뭘 올려 놓으셔도 될 정도로 튼튼합니다. 아주 튼튼한 기계가 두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올려 놓으셔서 누르셔도 괜찮을 정도고요. 뭐 눕거나 하실 때는 더 빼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집어넣고요. 하나 이 제품의 또 하나 포인트가 이런 스티치를 살렸어요. 제가 이거를 스티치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을 때 샘플을 해서 이렇게 자꾸 보고 보고 보다 보니까 정말 제품이 괜찮고 자신이 있어서 스티치 부분을 약간 도드라지게 살려놓은 그런 제품입니다. 뭐 아주 크게 막 펑펑펑펑 해놓은 거는 아니고 살짝 스쳐 지나갈 때 아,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나는 정도의 스티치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아마 매장 와서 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.
요 이제 코너 부분 뭐 별거는 아니에요. 근데 소파에 이렇게 앉아서 생활하시거나 할 때 무선 충전기 하나 해놓으면 소파에서 누워서 뭐 TV 보시고 유튜브 같은 거 보시다가 그냥 얹어 놓고 주무셔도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깜빡하고 충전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핸드폰이 충전이 다 되어 있고 좀 모던함과 편리함과 고급스러움이 한번 뭉쳐진 그런 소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전체 가죽이라는 게 사실 일하기가 힘들어요. 밑에 부분이 손이 많이 가는데 두꺼운 가죽을 가지고 밑에 이런 하단 부위까지 다 가죽을 똑같이 싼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, 그 대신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완성을 시켜 놓으면 되게 멋있어요. 어제 주말 같은 경우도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되게 스윙 소파 많이 선호하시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을 보시면서 야, 이거 정말 멋있다, 정말 괜찮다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어떻게 보면 소파의 스탠다드인데 거기에 모던한 감이 조금 더 가미가 됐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만든 거지만 제가 봐도 소파 정말 괜찮습니다. 어제 오신 분들도 아주 마음에 드시는데, 이 제품이 사실 고객님들한테 가려면은 추석 연휴가 지나고 10월 중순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구매 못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, 시간적인 여유 계시는 분들 있으시면 와서 보시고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좋은 선택 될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전체적인 사이즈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가로 사이즈가 약 3250 정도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쪽서부터 이쪽까지는 약 2400 정도가 나옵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보시는 거는 쿠션이, 코너에 쿠션이 두 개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지금 본 제품 출시되는 거는 앉으시는 부분에 제가 허리 지지 쿠션을 하나씩 더 준비할 예정이고요. 아직은 가격은 정확히 책정은 안 됐습니다만은 올가죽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비쌀 수는 있어요. 물론 이제 타 제품보다는 금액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많이 저렴하지만 이렇게 풀세트 코너 했을 때 금액은 약 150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코너 부분을 뺐을 때는 약 115에서 그 정도 금액이면 어떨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직 정확한 금액이 나온 거는 아닙니다. 근데 그 정도 금액에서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와서 직접 보시고 선택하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금액으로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